창세기 35장입니다. 창세기 35장 8절에서 15절 말씀 교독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벧엘로 돌아온 야곱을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벧엘의 이 장면은 적어도 22년 전 처음에 집을 떠날 때, 그때가 창세기 28장에 있는 기록이거든요. 28장에서 있었던 내용이 다시 반복되는 똑같은 장면이 나오는 것인데, 축복하시는 내용만 더 거기에 첨가가 되고 더 증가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벧엘로 돌아온 야곱을 복을 주셨다. 이게 오늘의 말씀입니다. 언제 복을 받았습니까? 하나님께 언제 복을 주셨습니까? 벧엘로 돌아왔을 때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사, 야곱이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어찌할 바를 모르고 지금 뭐 어떻게 할 줄 모르고 굉장히 당황하고 지금 앞이 캄캄하고 이런 상황 속에 지금 벧엘로 돌아온 것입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벧엘로 돌아왔다. 이 말씀이 거기 다시 강조되고 있습니다. 밧단 아람은 외삼촌의 집이죠. 그곳에서 벧엘로 돌아와서 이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자기가 먼저 찾지 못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에게 복을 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야곱이 형 에서의 복수를 피하여서 집을 떠나던 그날 제단을 쌓은 것이 바로 벧엘입니다. 그래서 그 벧엘로 왔지만은 벧엘에서 어찌할 바를 모를 때 하나님께서 찾아오시고 또 그곳에서 옛날의 믿음을 회복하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십니다. 삶의 위기는 처음 믿음을 회복할 기회인 것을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곱에게 왜 그런 어려운 일이 일어났느냐? 자기가 원하지 않았지만 그 혈기왕성한 자식들이 일으킨 그 일을 통해서 가족이 위기를 만났는데 왜 그런 일을 만났느냐? 영적인 면에서 해석할 때 딱 한 가지 결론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다시 만나라. 믿음을 다시 회복하라. 이 메시지로 여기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먼저 찾아오셔서 복을 주셨다라고 했습니다. 10절에서 13절 말씀에 그 복의 내용이 나오는데, 첫째, 이름을 바꾸셨습니다. 이름을 바꾼다는 것은 정체성을 바꾸는 거고 사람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 이름을 바꾸는 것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직접 하십니다. 네가 원래 이름은 야곱이지만 이제부터는 야곱이라 내가 부르지 않겠다. 너를. 이제부터는 내가 너를 이스라엘이라 부르겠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만났던 영적인 체험이 이제 네 삶의 근간이 되고 너의 삶의 정체성이 돼야 된다.
나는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다. 이것을 이제 야곱의 삶의 정체성으로 자리 잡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꾸셨다 그랬습니다. 얍복강에서 만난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죠. 형 에서를 만나기 직전에 얍복강에서 밤새 씨름해서 하나님을 만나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이제 얻었습니다. 그걸 기억하고 살라. 네 인생에서 네가 살 수 있는 길은 나를 만난 그 체험, <clears throat> 내가 너를 만나줘서 복을 줬던 그 체험을 꼭 기억하고 살아야 네가 산다. 그것을 말씀하셨습니다. 11절 말씀에 또 두 번째 복은 생육과 번성의 복을 주셨습니다. 생육과 번성. 생육과 번성을 통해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나온다. 너에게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라고 하는 것은 한 나라를 세우는 것을 말합니다. 나라 세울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왕들이 나올 것입니다. 그 나라의 왕을 다스리는 왕을 네 자손에게서 왕이 나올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나라가 존속할 땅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나라가 있으려면 땅이 있어야 되고 백성이 있어야 되고 주권이 있어야 되죠. 주권. 그래서 땅과 나라에 대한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냐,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는 그게 바로 주권인데 그것을 법이라고 이야기하죠. 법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 나라가 존속하려면 그것은 나중에 율법을 통해서 주십니다. 십계명을 통해서. 어떻든 간에 하나님께서 나라를 약속해 주셨고 또 그 나라가 존속할 백성도 약속해 주셨고 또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보장을 해 주셨습니다. 야곱의 새로운 미래를 약속하신 것입니다. 야곱의 기억에 생생하도록 약속하신 것은 야곱이 이 약속을 받은 것이 그냥 평범한 날에 받은 것이 아니고 가족의 위기를 만났을 때 벧엘로 돌아가서 이 벧엘에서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그날을 어찌 잊겠습니까? 어떻게 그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것도 자기를 유익하게 자기를 복되게 하시겠다고 약속한 그 약속을 절대로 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14절 15절 말씀 보니까 예배를 회복하였습니다. 15절에 야곱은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집을 떠났던 날 드렸던 예배를 회복했습니다. 그래서 14절 말씀 보니까는 거기에 전제물을 붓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돌기둥을 세우고 했다는 것은 제단을 쌓은 것입니다. 예배를 회복한 거죠. 예배. 근데 이 예배는 창세기 28장 19절에 드렸던 그 예배, 그 예배입니다. 거기서도 그 예배를 드리고 그곳 이름을 벧엘이라 불렀습니다. 옛날 그대로 돌아간 거죠. 처음으로 돌아간 거예요. 처음으로. 그 처음으로 돌아간 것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만났던 그 믿음, 처음으로 돌아간 것이 바로 이 디나 사건입니다. 디나의 그 사건을 통해서 가정의 위기를 만났을 때 결국 얻은 것은 무엇이냐? 영적인 회복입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단을 쌓고 벧엘이라 불렀다. 뭐 생소한 곳이 아니고 옛날에 28년 전 28장에서 28장 19절에 나와 있는 그 고백이 다시 회복된 것입니다. 야곱은 벧엘로 돌아와서 받은 복을 회복하고 예배를 회복하였습니다. 디나 사건은 육신적으로는 가족을 위기로 몰게 했지만 영적인 측면에서는 회복이라고 하는 그런 복을 얻게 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육신적으로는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을 하나도 우연으로 만들지 않으신다고 하셨어요. 인생에서 일어난 모든 일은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속에서 항상 일어납니다. 그게 성경의 말씀입니다. 공중에 날아가는 새도 우연히 떨어지지 않고 다 하나님의 간섭 속에 떨어진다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난 일들은 우연히 하나도 없습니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디나 사건을 통해서 벧엘로 올라간 그 야곱의 이 사건은, 야곱의 그런 말씀은 우리에게 그것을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우연은 없다. 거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다. 야곱에게는 벧엘로 올라가서 다시 예배를 회복하라. 그리고 이제부터는 나와의 관계 속에서 살라. 이 가나안 땅에서 네가 승리할 수 있는 길은 나와의 관계 속에서 예배를 회복하고 예배를 드리면서 나와 함께 하는 길이다 라는 것을 야곱에게 교훈을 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삶은 우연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겪는 일도 우연이 아닙니다. 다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난 모든 일들 속에서는 먼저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렇게 나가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거기서 반드시 말씀해 주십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